네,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저녁 아홉 시가 됐는데요. 자, 늦은 시각인 만큼 자, 오늘 비오곤의 종가에서는 어, 특히 오늘 어, 큰 폭의 반등이 나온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자, 어디서 반등을 했는지 어, 주로 일봉 차트로 어, 찍어보면서 간략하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코프로 비엠인데요. 자, 사십오만 원 위에서 어, 고점이 찍히고 있는데, 자, 주식이 예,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최저가 구간은 이십이만 원 초반대인데요. 어, 지금은 종가가 이십사만 삼천오백 원. 자, 밀릴 만큼 밀렸다. 자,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자, 공매도 세력도 많이 모았으니까 그만 무라. 아, 이 정도면 많이 묵었다 아이가. 뭐 영화, 영화 그 대사처럼요. 자, 이 정도에서는 어, 매수 세력들의 결집을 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자, 스케일을 조금 넓혀보면 파란색 라인이 나오죠. 일봉상. 자, 생명선 이, 아, 살짝 분개를 했습니다만, 자, 아무튼 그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바람이라면 반등이 조금 더 이어져서 저 삼십만 원대 있는 어, 사십 라인까지, 생명선 일까지 시원하게 일단은 반등이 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밑에 예, 주가 하락의 사이클이 어디서 멈추는지 reverse long range를 한번 보시죠. 자, 마이너스 팔십을 찍는 자리가 사십오만 오천 원인데요. 자, 공교롭게도 거기가 최고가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종가선 차트만을 보고 주가의 저점이나 고점을 맞추는, 어, 맞추려고 하는 시도는 사실상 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보조 지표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리버스, 어, 이 차트도, 어, 보조 지표도 에, 하나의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마이너스 팔십에서 리버스가 찍혀 있죠. 고점입니다. 단기 고점인데, 자, 어디까지 하락이 이어질까요? 일봉상. 자, 설마 저 밑에 생명선 이까지 흐르겠나 싶었는데, 자, 에코프로 비엠, 천하의 에코프로 비엠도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삼천 종목 가운데 한 종목에 불과한 것이죠. 물론 시대를 선도하고 있는, 어, 전세계 양극재, 그렇죠? 어, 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종목이지만, 에, 어쩔 수가 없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여기까지 밀렸는데요. 파란 라인, 스타트 라인까지. 자, 거기가 어디냐? 바로 리버스, 에, 팔십이죠.
자, 그래서 하락의 사이클이 자, 사십오만 오천 원, 사십육만 이천 원 뭐요? 저 구간에서 에, 마이너스 팔십 구간이죠. 자, 어디까지요? 에, 팔십 라인 구간까지 에, 하락 사이클이 줄기차게 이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잘 참고를 해보시고요. 자, 포스코 퓨처엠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또 다른 양극재 종목인데 똑같습니다. 자, 일봉상 종가선 라인으로는 육십만 원의 고점이 찍혀있죠. 자, 캔들로 보면은, 어, 긴 위, 위쪽에 꼬리가 나 있는 형태가 될 텐데요. 자, 고점이 종가선보다는 많이 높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종가선상 육십만 원이 찍히고 있는 저 자리, 아, 마찬가지로, 어, 리버스는 마이너스 팔십을 찍고 있습니다. 저 밑에 예, 파란 라인 보시죠. 마이너스 팔십이죠. 자, 거기서 공교롭게 얘도, 예, 하락이 시작이 됐는데, 설마 얘도, 어, 리버스가 팔십까지 찍히면서 하락이 이어질까요? 예, 똑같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지금 삼십삼만, 어, 삼천 원이 찍히는 저점 구간인데, 자, 마이너스 팔십 라인에, 예, 하락이 시작됐는데, 하락의 사이클이, 어, 리버스가 어, 팔십 근처까지 올 때까지 하락이, 예, 지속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보시죠. 자, 그리고 얘도 스케일을 좀 넓혀보면, 어, 여지없이 이백선이, 예, 생명선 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하고 사실상 거의 유사한 흐름입니다. 살짝 깨고 내려갔다가, 예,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죠. 자, 어떻게 보면 이 공매도 세력들의 포화가, 자, 포스코 퓨처엠과 에코프로 비엠의, 어, 그 어떻습니까? 어, 집중이 돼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여지없이, 어, 마이너스 팔십에서 팔십 라인까지, 어, 공히 어떻게 보면 전세계 양극재를 대표하는, 어, 두 기업의 주가를 일봉상, 자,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에서 팔십까지 자, 밀면서 엄청난 공매도 세력의 잔고가, 에, 짭짤하게, 그네들 입장에서는 뭐 그렇죠. 아, 주가가 폭등을 하면서, 아, 그렇죠. 어, 대시세 구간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많이 당했는데, 자, 그걸 지금 만회해 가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반면에 에코프로는 좀 강하죠. 자, 보시면 자, 주가가 좀 강하긴 한데 생명선 이를 터치를 안 했기 때문이긴 한데, 자, 그러나 얘도 일봉상 리버스 라인을 보면은 자, 여기 고점 찍히는 구간, 자, 종가선으로는 백이십구만 삼천 원인데요. 자, 아무튼 저 구간에서 예, 어떻습니까? 하락이 시작이 됐죠. 됐죠. 그리고 어, 리버스 라인은 마이너스 팔십입니다. 밑에를 한번 보시죠. 자, 얘도 그러면은 팔십 라인까지 하락이 어, 지속이 되는 거냐? 뭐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 보시죠. 자, 주가가 생명선 이, 어, 육십만 원 살짝 위에 있는 그 구간까지 내려가지는 않았는데, 자, 일단 여기서 하락이 멈췄죠. 자, 리버스 라인이 팔십 라인을 절묘하게 찍고 있는 것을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죠. 밑에 파란 라인요. 리버스. 자, 그래서 공매도, 매도 구간이 어, 마이너스 팔십 구간에서 팔십까지 자, 이어졌다는 것을 에코프로에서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일봉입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는 조금 강하긴 하네. 그렇죠? 자, 마이너스 팔십에서 사십 라인까지 예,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중간 지점입니다. 생명선 이, 생명선 일의 거의 중간 지점까지 주가가 흘렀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도 좀 강한 축인데 뭐 얘도 어, 생명선 이 근처까지 밀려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서 반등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락이 조금 상대적으로 덜한 종목들도 있고 어, 어, 좀 많이 내려온 종목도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에도 포스코 홀딩스처럼요. 자, 십만 원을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오죠. 자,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이다. 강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에코프로 비엠이라든가 포스코 퓨처엠은 저 하락이 어, 생명선 이까지 떨어졌는데, 어, 포스코 퓨처엠이나 금양 같은 경우에는 중간 지점까지 흘렀습니다. 그렇죠? 자, reverse long range로는 어, 팔십이 아니고 사십 라인 근처까지 흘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한번 보시죠. 사십 라인이죠. 리버스는 사십 라인까지. 그리고 주가 위치는 종가선상으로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까지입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도 한번 보시면 자, 얘는 조금 더 강하네, 강하네, 그렇죠. 생명선 일, 사십 라인을 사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포스코 디엑스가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어, 리버스는 현재 제로와 사십 라인 중간 지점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 상태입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올 어, 기미가 좀 보이기도 하네요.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마찬가지로 생명선 두 개의 중간 지점인데 중간보다 약간 높은 애, 그렇죠. 중간 지점은 어, 육만 원 정도로 볼 수 있겠는데 얘는 주가가 자, 육만 오천 원 정도에서 반등을 찍었습니다. 역시 사십 라인과 팔십 라인 중간 지점은 리버스고요. 아, 얘는 뭐 오늘 많이 반등을 했군요. 어, 생명선 두 개의 중간 지점까지 내려와 있네요. 팔십 라인. 자, 동운 아나텍도 한번 보시죠. 예. 고점을 찍는 자리가 오만 원 정도인데 어, 마이너스 팔십 밑으로 살짝 하회했죠. 리버스 라인이요. 자, 그리고 일봉상 급락이 떨어지고 주가가 맥없이 흐르는데 어느덧 중간 지점, 예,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까지 왔고 이만 원이 살짝 붕괴됐는데, 자, 그 라인은 일봉상 다름 아닌 어, 리버스 팔십 라인을 터치를 하고 있다. 뭐, 어, 재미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모든 종목이 다 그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제이와이피 사십 라인 터치합니다. 리버스 강하죠. 예, 물론 주식이 많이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 자, 루닛도 한번 찍어봤고요. 자, 신성 델타테크, 예, 굉장히 강합니다. 일봉상 자, 사십 라인. 자, 보시죠. 사십 라인 위로 안 올라오네요. 그렇죠. 리버스가. 자, 주봉이고요. 자, 월봉입니다. 신고가 라인인데요. 자, 일봉, 주봉, 월봉이 모든 가격 라인이 전고점 구간을 뚫고 어떻습니까? 신고가로 달리고 있는 신성 델타테크. 자, 어느덧 육만 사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오 하다 보니까 자, 분명히 한 일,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자, 오만 원 밑에서 놀던 종목인데 사만 원이 일시 깨졌었는데, 자, 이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리버스를 롱 레인지상 사십 라인 터치하는 거 보시죠. 자, 거기까지다. 많이 밀었다. 자, 그래서 저 사십 라인을 뚫고 올라가면 팔십 라인이 올라오는데, 그렇죠. 자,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관리를 하는 패턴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감지를 할 수 있겠죠. 사십 라인 다 이렇게 쌍봉 찍고 에, 마이너스 사십까지 내려왔고, 그 사이에 주가는 자, 삼만 원대 있던 주가가 육만 원대로 바뀌었습니다.
자, 오리온이고요. 자, 식품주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아, 가장 많은 영업이익률이 나는 어, 십오 퍼센트대입니까? 자, 에, 어, 굉장한 종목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오리온이 한번 일을 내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될지 예, 응원하는 마음으로 조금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월봉상 보면은 아직 상승 여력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죠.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이 그, 어, 어딥니까? 그, 어, 이스라엘, 그렇죠. 레바논, 그 다음에 뭐 하마스. 자, 아무튼 뭐 전 세계 화약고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자, 중동에서, 어, 지금 뭐 전쟁이 또 벌어져 가지고, 어, 올겨울 또 에너지 가격이 어디까지 치솟을지 걱정이 됩니다. 저는 오늘 저기 새벽에 또 부산을 다녀오는, 어, 일정이라 저 새벽에 여섯 시 조금 넘어가지고요. 그 주유소, 알뜰 주유소 가가지고, 에, 주유를 했는데, 자, 여섯 시 조금 넘은 새벽 시간에 많은 차들이 와가지고, 어, 기름을 넣고 있는데요. 놀라운 장면을 하나 봤습니다. <laughs> 자, 여벽, 예, 새벽 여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일단은 주유소에 그렇게 차들이 많다는 게 일단은 첫째로 놀라웠고요. 그래서 뭐 차를 쉽게 대기가 어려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어떤 분이 그 픽업 트럭에, 그렇죠. 뭐 그 쌍용에 보면 그 픽업 트럭 있죠. 뒤에 짐 싣는 사륜구동차. 거기에 그 파란 플라스틱 통을 싣고 오셨는데요. 어, 제가 언뜻 이렇게 보기에는 한 이백 리터 이상 되는 그 파란 그, 그 드럼통보다 조금 더 큰 뭐 그 파란색 그, 어, 그 뭐죠, 포도주 담는 나무통처럼 생긴, 예, 그 파란색 큰 통에다가 뭐 휘발유를 채우는지 경유를 채우는지, 예, 물론 뭐 차에 기름도 넣겠습니다만 그 커다란, 어, 한 적어도 이백에서 삼백 리터 정도 되는 커다란 플라스틱 통을, 어, 싣고 와가지고 거기다 기름을 가득 채우고 있는 모습을 제가 새벽에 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 제가 좀 잘못 봤나, 어, 기름을 왜 저기다 넣지 이렇게 봤는데, 예, 알고 봤더니, 어, 뭐 기름을 많이 쓰신 분이겠죠. 그렇죠. 뭐 차를 많이 운행하시거나 아무튼, 예, 주유소에 와가지고, 어, 그렇게 기름을 큰 통에, 어, 채워가는 데는 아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앞으로 자, 유가가 많이 오를 거다는 뭐 예상을 하셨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기름을 많이 써야 되니까, 에, 내일보다는 오늘이 싸다. 그렇죠. 지금이 바로, 어, 기름값이 가장 쌀 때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기름을, 에, 채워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아무튼 큰 문제가 한국 경제로서도 큰 문제가 닥쳤습니다. 자, 뭐 이차전지가 더욱 오르냐, 어, 절호의 매수 찬스냐, 뭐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어지는, 어, 이차전지 대폭발을 위해서 지금 줍줍해야 되느냐, 뭐 유튜브 상에 보면은 설왕설래 상황입니다. 뭐 누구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한 두 달여 전과는, 어, 지금, 어, 증시 상황이 사뭇 다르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 앞날을 우리가 미리 예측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시도가 없겠습니다만은, 자, 불안 심리가 전반적으로 더 가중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계속 금리를 올리고, 예, 그렇죠. 뭐 고용 지표도 좋고 무슨 뭐 소비자 지표도 좋고, 어, 미국 경제는 뭐 자신감이 있다는, 어, 시그널이 나오는데, 자, 그게 bluffing인지 아니면은 진짜 자신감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은, 자, 아무튼 미국의 뭐 나스닥, 다우, 그렇죠, 에스앤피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에, 그러함에도, 예, 금리는 계속 올리고 있죠. 근데 한국은 어때요? 이제는 뭐, 어, 일 등 주자, 그렇죠? 따라가는 걸 거의 포기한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예, 마라톤 할 때 보면은 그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선두 그룹과, 어, 이진 그룹이 있죠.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지점까지는, 어, 거리가, 어, 유지가 되는 상황을 보는데, 어, 어떻습니까? 소위 말하는 깔딱고개를 지나면은 제일 어려운 힘든 기-, 구간을, 예, 지나면 어때요? 자, 선두 그룹에 예, 한두 명이 예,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진 그룹은 저 뒤로, 어, 멀리 떨어져 가지고 보이지도 않는 상황이 됩니다. 어, 더 이상 추격의 의지를, 어, 불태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어, 말하자면 지금 한국의 금리와, 어, 미국의 금리 상황은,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예, 보이지도 않는다. 아, 그렇죠. 미국의 금리가 일 등 주자가 앞에서 계속 금리를 올리면서 피치를 높이는데 한국은, 어, 이제 그 등번호조차 보이지 않는다. 막 그런 상황이 아닌가. 자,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금리를 따라 올리자니 이 어떻습니까? 정책 당국으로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겠죠. 여기서 금리 더 올리면 그야말로 부동산 뭐 와르르, 그렇죠? 무너진다. 뭐 요새 보니까 무슨 뭐 순살 아파트네, 뭐 철근을 어디서 빼먹었네. 자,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뭐 하다못해 국토부 장관도 나와가지고 말발이 안 먹힌다 이거죠. 예. 국토부 장관 아니라 대통령이 아무리 설쳐도, 어, 일선에서는, 예, 먹히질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뭐 전수조사해서, 어, 그렇죠. 엑스레이 촬영하면, 어, 철근 빠진 데가 뭐 한두 군데겠습니까? 그래서 태반 이상이 철근이 다 빠졌다고 봐야 되는데, 그렇다고 그걸 어떻게 다 일거에 보강하거나 아니면 다시 허물고 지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뭐 좀 어떻게 보면 경제의 뇌관처럼, 하나의 위험 요소로 어, 전국에 지어진 그 많은 아파트들이 또 작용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는가. 물론 부동산 시세에도 아, 큰 영향을 끼치겠습니다만은, 적어도 예전에는 뭐 오히려 뭐 한 이천 년대 초반 정도에 지어진 그 예전에 뭐 대림이라든지 우방, 그렇죠. 뭐 이런, 이런 동아, 신동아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있죠. 약간, 약간 지금으로 봐서는 좀 올드한 냄새가 나는 그런 아파트들이 굉장히 튼튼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이천십 년대 이후로 지어진 아파트에 비해서 오히려 어, 이천 년대 초중반에 지어진, 어, 예전 아파트들이 오히려 더 튼튼하다, 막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니까, 참 어떻게 보면 참, 어, 세월이 무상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거꾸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죠. 다시, 어, 기초부터, 예, 그렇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기본을 다져야 되는 대한민국의 현실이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자, 언제까지 이 한국 증시에 이렇게 공매도에 휘둘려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어, 그렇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바람처럼, 자, 공매도가 좀 이렇게 투명하게, 아, 국가에서 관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어, 끌어올려지기 전까지 얼마나 더 많은, 예, 개인 투자자들의 피, 피눈물이 흘려져야 할 것인가. 막 여기에 대해서도 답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와중에, 아, 그나마 한국의 컨텐츠들이, 아, 전 세계에서 그나마, 아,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자, 아, 매운 라면, 빨간 라면의, 에, 맛에 전 세계가 중독이 되고 있고, 어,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이 매운, 아, 그렇죠, 불닭볶음면을, 어, 챌린지하는 영상들이 돌고 있고, 하나의 밈처럼 전 세계를, 어, 유행, 유행시키고 있습니다. 자, 누가 이렇게 라면이, 오늘 어디 기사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대요. 어, 라면이 이렇게 조 단위로 매출을 일으킬 줄 누가 알았겠는가, 뭐 이런 얘기 나오더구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라면을 하다 못해, 예, 하나 만들어서 팔더라도 이제는 뭐가 중요합니까? 국내 시장보다는 해외에서 얼마나 팔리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삼양식품이나 농심 같은 경우에는, 특히 농심 같은 경우는 미국 같은 데 지금 공장을 짓고 있죠. 뭐 마치 이차전지, 그 다음에 배터리 업체들이 아, 북미권 그 지역에, 어, 어떻습니까? 미국 차 업체들하고 손을 잡아가지고 어떻습니까? 어, 배터리 공장을, 그리고 양극재 공장을 막 짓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거하고 비슷하게, 어, 북미 지역에 이 라면 공장을 만듭니다. 한국의 농심 같은 기업이요. 자, 그래서, 아, 해외에서 이렇게 매출액이 육천사백사십억이 나왔답니다. 그렇죠. 해외 상반기 매출액이. 그러니까 하반기까지 이어지면 이건 뭐, 어, 조 단위를 넘는 것은 기정사실이죠. 아, 누가 해외에서 한국의 이 매운 라면이, 신라면, 진라면이, 어, 라면이 일 조씩 팔릴 거라고 기대를 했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렇죠.
자, 삼양식품은 불닭볶음면을 중심으로 백여 개국에 진출을 했다. 그리고 불닭볶음면은 삼양식품 라면 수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이 놀라운 현상입니다, 여러분. 예, 그렇죠. 자, 그래서 농심은 영업이익이 사백팔십육억, 오뚜기 육백구십칠억, 삼양식품 삼백십팔억입니다. 자, 반면에 이제 오뚜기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금 많이 밀려 있는데, 아, 예전에 비해서, 어, 어떻습니까? 해외 매출이 많이 줄었다. 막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월봉상 지금 보시면은 백오십만 원, 어, 찍었던 주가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삼십칠만 원입니다. 삼십칠만 원. 자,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오뚜기가 망하느냐? 예? 국내에서 라면이 그렇게 안 팔리느냐? 이건 아닙니다. 자, 국내에서는 어차피 뭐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또 팔릴 만큼 팔리겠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해외 시장에서, 어, 시장을 많이 뺏겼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뭐 삼양이나 농심에. 자, 그래서 주가가 저렇게, 어, 내려가고 있는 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어, 이렇게, 어, 인스턴트 식품을 만들어 팔더라도, 예, 해외에서 얼마나 팔리느냐. 그렇죠. 아, 해외에서, 어, 참 그 웃긴 현상이긴 한데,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꿈도 못 꾸던 현상이죠. 그렇죠. 자, 근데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예, 한국의 K라면이, 예, 사로잡고 있다. 자, 그래서, 예, 특히 한국의 식품, 그렇죠. 뭐 스낵이든 인스턴트 라면이든 뭐 만두든 김치든, 자, 한국의 식품은 프리미엄을 받고, 어, 전 세계에서 제대로 된 대접을 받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벌써 이십사 분여가 지나가고 있네요. 자, 오늘 모처럼 그래도 이차전지 섹터에서, 어, 유의미한 자리에서 일봉상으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 반등세가, 에, 뭐, 에, 못해도 이번 주 내내는 뭐 이, 삼 일이라도 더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인데, 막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긴 한데요. 자, 어, 개인 투자자들의 이차전지를 굉장히 좋아하는 개인 투-, 에, 투자자들의 마음고생이, 에, 언제쯤 다시, 에, 환희로 바뀔 수 있을지, 아, 좀 기대감을 가져보면서 오늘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즐거운 저녁 되시고 또 남은 한 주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